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지역사회복지론 제3주제 지역사회복지 실천 이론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부터는 약간 온라인 강의 화면이 달라졌죠? 좀 다른 프로그램을 적용해서 사용해 봤습니다. 또한 여러분 강의 자료는 온라인 강의에 올려놓은 한글 파일 자료 여기 나와 있습니다. 이 한글 파일 자료와 함께 본 교재와, 본 교재입니다. 여기 화면에 나와 있는 이 본 교재와 같이 봐주시기를 바랍니다. 지금부터 하는 녹화는 우리 본 교재를 중심으로 녹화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지역사회복지의 실천 이론이라는 것은 왜 배울까요? 우리가 여러분들은 결국 이 지역사회복지를 하는 실천 현장에서 다양한 문제가 발생할 수 있겠지요. 그러나 그 문제를 해결하는 데 있어서 여기서 배웠던 이론들이 어떤 도움이 될 수 있을 것이다. 어떤 결과를 해결하는데 근거를 마련해 줄 수 있을 것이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에서 제시된 이론들은 많은 기존 학자들이 점검하고 확인해서 정리해 놓은 것이기 때문에 지역사회복지를 실천하는 데 있어서 하나의 과학적인 이론적 틀을 제시해 줄 거라고 판단이 됩니다. 그런데 몇 가지 이론을 배울 건데요. 이렇게 다양한 몇 가지 이론을 배우는 이유는 우리 지역사회복지 실천 현장이 한 가지 이론만을 가지고 어떤 문제를 해결할 수는 없을 것이다. 이렇게 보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떠한 경우에는 이런 이론이 맞을 것이고 또 저러한 경우에는 저런 이론이 맞을 것이다. 이렇게 보는 것입니다. 그러면 먼저 체계이론과 생태체계이론, 우리 교재에는 체계이론이라고 써져 있는데요. 다른 체계는 일반체계, 사회체계 이렇게 나와 있고요. 또 생태이론이라고 나와 있지만 생태체계이론이라고도 나와 있습니다. 다 같은 말입니다. 결국에는 여기 나와 있는 체계이론은 일반체계와 사회체계 이론을 얘기를 하는 거고요. 생태이론은 생태체계 이론을 얘기를 합니다. 이렇게 두 가지 이론을 같이 배우는 것은 어떻게 보면 한 가지 이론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결국에는 이 생태체계 이론을 배우기 위해서 앞선 체계 이론을 배운다. 이렇게 보는 것입니다.
그럼 체계 이론에 대해서 좀 더 살펴볼게요. 체계 이론, 이 체계라는 단어를 한번 살펴볼까요? 체계라는 단어는 뭔가 혼자 존재하지 않고 여러 가지 요인이 존재하면서 서로가 유기적인 관계를 이룬다. 이렇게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걸 시스템 이론이라고도 합니다. 자, 체계 이론의 중요한 개념을 한번 볼까요? 상호작용하는 물체나 요소들의 집합. 네, 그렇죠. 혼자 존재하는 게 아니죠. 여러 가지 서로 존재하는 물체나 어떤 요소들이 서로 상호작용을 하면서 하나의 집합을 이루니까 그것은 체계다. 이렇게 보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사회는 어느 하나만 존재하는 것이 아니고 전체가 존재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전체 사회는 자세히 들여다보면 크고 작은 하나의 또 다른 체계로 구성이 되어 있는 것이죠. 또 다른 체계로 구성이 되어 있기 때문에 우리가 어떤 체계를 크다고 보지만 결국에는 그 체계는 어떤 큰 체계의 작은 하위 체계다, 이렇게 보는 것입니다. 자, 우리나라는 여러 지방 정부로 이루어져 있어요. 그런데 결국에는 우리나라는 대한민국이라는 큰 체계를 이루고 있는 것이죠. 또 전 세계를 이루고 있죠. 우리 지구인이라고 하잖아요. 지구촌 이렇게 하듯이요. 그럼 지구는 얼마나 큰 존재입니까? 그러나 그 지구도 우리가 은하계에서 보면 조그마한 우주에 있는 조그마한 하나의 위성에 불과하다, 이렇게 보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떤 체계든지 간에 그 체계는 서로 상호작용하고 하나의 집합체다. 그렇기 때문에 어떻게 큰 사회는 결국에는 작은 사회로 이루어지는 것이다. 이렇게 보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런 사회나 그런 체계를 보면은 서로 연결돼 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어요. 우리가 어떤 우리 학교 대학을 볼까요? 대학 내에서도 보면은 우리 학과가 행정복지학부죠. 행정복지학부는 법사회대라는 하나의 큰 단과대학이 소속이 되어 있는 것입니다. 또 그 법사회대라는 단과대학은 다른 단과대학들과 모여서 조선대학교라는 큰 체계를 이루고 있는 것입니다. 네, 이해가 됐을 걸로 보고요. 그래서 어쨌든 이렇게 모든 사회는 결코 혼자 존재하지 않는다. 특히 인간이 존재하는 다양한 환경 쪽에서는 서로 상호작용할 수밖에 없다. 이런 것을 얘기를 하는 것입니다.
또 이런 체계 이론은 지역사회 구조와 구조적 요소들이 서로 연계되어 있다는 것을 밝히는 건데요. 서로 상호작용하고 서로 유기적인 관계를 갖고 서로 간에 영향을 미치고 그런 요인을 나타냅니다. 거듭 말씀드렸듯이 지역사회는 잘 짜여져 있는 하나의 시스템으로 보는 것입니다. 네, 그러므로 우리가 학교 폭력 문제를 예를 하나 들어볼 때도 학교 폭력 문제만 해결됐다고 해서 다른 문제가 해결되는 것이 아닙니다. 그 학교 폭력 문제는 결국에는 어떤 그 지역사회의 또 다른 문제와 연결이 돼 있는 것이죠. 우리가 또 다른 예를 들어볼게요. 어떤 청소년의 문제를 해결하려고 하는데 청소년 한 사람만 어떤 그 교육을 거친다든가 교정을 거친다든가 그런다고 해서 문제가 해결되는 것이 아닙니다. 그 청소년을 둘러싸고 있는 다양한 존재, 가족들, 또 또래들, 또 학교 내의 어떤 그런 환경들, 이런 것들이 다 서로 영향을 미친다는 것이죠. 그런 것을 본다면 이 체계 이론은 한 가지 문제만을 가지고 해결할 수는 없다. 다양한 것들이 서로 영향을 미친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께 강의 자료로 올려드린 자료를 보면은 이런 체계 이론은 다양한 주요 개념들이 등장을 합니다. 그래서 그 체계들은 어떤 상태를 안정되게 하려고 하는 그런 습성을 가지고 있고요. 균형감을 갖고자 하는 그런 습성을 가지고 있고, 항상성이 뭡니까? 우리가 항생제라고 생각하면 뭔가 같은 상태로 유지하려는 그런 성질, 이런 것들을 나타낼 수가 있어요. 또 그 체계는 서로 경계가 있고 연결이 있고 그런 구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또 어떤 체계는 개방적인 요인이 강하고 어떤 체계는 폐쇄적인 요인이 강한 것을 또 알 수가 있습니다. 또 이런 사회체계는 서로 위계, 위아래가 있습니다. 우리가 아까 지방정부와 중앙정부를 얘기를 했고, 또 대한민국이란 나라는 결국에는 전 세계에 속해 있는 한 나라 중에 하나다. 이런 것들을 알 수가 있었어요. 또 그 체계는 또 나름대로의 자율성을 또 가지고 있다. 이런 개념들, 분화, 전문화, 투입전환, 이런 개념들이 체계 이론에서 등장하는 중요한 개념이 되겠어요. 이건 한글 파일 자료를 여러분 참고해 주시고요.
네. 다음 생태체계 이론으로 가보겠습니다. 자, 앞서 얘기했듯이 지금까지 설명한 일반 체계 이론과 사회 체계 이론은 묶어서 그냥 체계 이론이라고도 부릅니다. 그러나 많은 교재나 많은 자료를 보면 일반 체계, 사회 체계 이렇게 등장합니다. 지금 다 같은 의미를 여러분께 설명을 드린 거예요. 자, 그런데 결국에는 이러한 체계 이론은 생태 체계 이론을 로 가기 위한 하나의 준비 작업이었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것입니다. 결국 생태 체계 이론을 완성하기 위해서 앞선 체계 이론을 배운 것입니다. 그럼 생태 체계 이론에서 중요한 개념은 뭐냐? 생태 체계 이론에서 가장 중요한 개념은 바로 환경 속의 인간이라는 것입니다. 여기 보이죠? 예, 환경 속의 인간. 인간은 결국 어떤 환경 속에 존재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인간은 끊임없이 서로 상호작용하고 다양한 환경과 작용을 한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서로 영향되고 서로 관련되고 그런 내용인 것입니다. 어쩌면 어떤 사람들은 똑같은 유전자를 갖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서로 다른 환경 속에서 자랐다면 성격도 다르고 서로 환경 속에서 달리 자랐다면 가치관도 다를 수가 있겠어요. 예를 들면 나하고 똑같은 유전자를 가진 세 쌍둥이가 있었다고 가정을 해보자고요. 그런데 세 쌍둥이 중에 한 명은 저고요. 또 다른 한 명은 미국에서 자랐고요. 또 다른 한 명은 아프리카에서 자랐다. 이렇게 본다면 이 세 사람은 각각 다른 환경에서 자라고 있는 것이죠. 그러면 미국이란 사회에서의 가지고 있는 가치관, 미국이란 사회에서 가지고 있는 여러 가지 자연적인 환경, 이런 것들의 영향을 받을 수 있겠죠. 그리고 아프리카에서 자랐던 또 다른 저는 저와 같은 유전자를 가진 사람은 일단 자연환경이 다를 거예요. 피부색이 까맣게 변했겠죠. 뜨거운 태양에 있었기 때문에. 그리고 어쩌면 아프리카에서 밀림에 살았다면 사냥을 하고 동물적인 습성을 갖고 그들의 문화와 그들의 가치관과 그들의 종교를 가졌을 것 같아요. 네, 이렇듯이 인간은 끊임없이 환경과 상호작용을 하면서 결국에는 자기만의 세계를 만들어간다. 그런 이론이 되겠습니다. 이 생태체계 이론을 가장 잘 정리한 사람이 있어요. 그 사람이 누구냐면 바로 브론펜 브루너라는 학자입니다. 브론펜 브루너인데요. 이 브론펜 브루너의 생태체계 모델을 그림으로 나타낸 자료를 보면 어떻습니까? 여기서 나와 있는 아동이 어떤 그 개인이라고 볼 수 있는 것이죠. 인간이죠, 인간. 인간은 이렇게 다양한 체계 속에 존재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인간을 싸고 있는 가장 가까운 미시적인 체계는 가족 혹은 뭐 또래 집단, 뭐 유아원 이런 데에 영향을 받겠죠. 특히 가족은 이 아동의 가장 미시적인 집단이라고 볼 수가 있는데요. 가장 미시적인 집단이면서 가장 가깝게 보내는 그런 집단이죠. 이 가족의 습성들, 이 가족의 가치관, 우리가 집집마다 가지고 있는 그런 집안의 내력, 집집마다 가지고 있는 각 가정마다 가지고 있는 종교관, 세계관, 또 가치관, 성격 이런 것들은 다 다르죠. 말투도 다르죠. 네, 그런 것들을 본다면 이 아동이 어느 가정에서 어느 환경에서 자라느냐에 따라서 이 아동의 성격도 그 가족과 같은 성격이 될 가능성이 높다는 것이죠. 또 어느 또래 집단을 만나느냐, 또 어느 유치원을 다니느냐, 이거에 따라서 달라질 수도 있겠죠. 또 학교를 어디를 다니느냐, 이런 거 달라질 수 있겠죠. 그래서 이 아동을 둘러싼 여러 체계를 봤을 때 크게 세 개로 나눕니다. 미시체계, 중간체계, 외체계, 거시체계. 여기는 네 개가 소개가 되어 있는데요. 크게 미시체계, 중간체계, 거시체계로 나눕니다. 네, 이거를 중간체계와 거시체계를 나눠서 외체계가 하나 더 들어가 있습니다만은, 그래서 가장 미시적인 체계는 가족이다 이렇게 보고요. 중간체계는 뭐 또래 집단이다, 뭐 학교다, 이런 단체를 중간체계로 보고요. 거시적인 집단에는 뭐 국가관, 뭐 지역사회, 뭐 이렇게 넓은 거시적인 체계도 이 한 개인에게는 영향을 미칩니다. 어떤 사람은 이런 질문을 해요. 국가관이 무슨 영향을 미칩니까? 라고 하지만 생각해 보세요. 우리나라의 민족성, 우리나라만 가지고 있는 가치관, 우리나라 사람들끼리만 모여서 뭔가 합의하고 결정하는 제도가 있지 않나요? 그렇죠. 또 다른 그 거시체계를 예를 들자면, 우리가 경제학을 얘기할 때 미시적 경제학, 거시적 경제학을 얘기를 하는 경우도 있어요. 자, 미시적 경제학은 뭡니까? 예를 들자면 뭐 배추값이 얼마냐, 뭐 무값이 얼마냐, 이번에 물가가 얼마나 올랐냐, 시장 바구니 어쩌더라, 뭐 쌀값이 얼마냐 이런 거죠.
이 개인에게 영향을 미칩니다. 물가가 올라서 김치를 다 못 담아서 어떤 어머니들은 김치를 금치라고도 얘기를 하지 않습니까? 그러면 김치를 잘 못 먹게 돼요. 그 정도로 생활 환경이, 생활적인 경제가 어렵다. 이걸 나타낼 수가 있죠. 근데 거시경제는 뭡니까? 뭐 미국의 뭐 달러가 어쩐다더라, 뭐 오일값이 올린다더라, 기름값이 올린다더라. 이 아동하고 상관이 없을 것 같지만 결국에는 그 기름값이 오르면은 이 전 세계에 또 그 나라의 거시적인 체계에 경제적 영향을 미칩니다. 그것도 하나의 이 아동이나 개인에게 영향을 미친다는 것이죠. 이해가 되셨죠? 네. 그렇기 때문에 이 브론펜 브루너의 생태 체계 모델, 이 그림으로 잘 나타났어요. 여기에 보면 또 시간 체계가 나와 있죠. 이것은 뭐냐면 환경이 이런 거시와 미시체계뿐만 아니라 시간적인 체계도 영향을 미친다라는 겁니다. 뭐 예를 하나 들어볼까요? 이를테면 이 개인이 1970년대에 태어났느냐, 아니면 1900년 말에 태어났느냐, 또 2000년대에 태어났느냐, 아니면 지금 태어났느냐, 이렇게 본다면 우리가 시간적인 체계에서 이 개인에게 영향이 있어요, 없어요? 있죠. 1970년대 사고방식은 어떻습니까? 1900년대 후반의 사고방식은 어떻습니까? 또 2000년대에 우리 생활 습성이나 이런 것들은 이 개인에게 어떤 영향을 미칩니까? 그런 시간적인 체계도 이 어떤 한 개인에게는 환경적인 체계 중에 하나다, 이렇게 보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인간은 결코 혼자 존재하는 것이 아니다. 이런 환경 속에 존재한다, 이렇게 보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생태학적 이론에서, 생태체계 이론에서 가장 중요한 개념이 환경 속의 인간이다. 예, 이 단어 굉장히 중요한 단어임을 다시 한번 강조합니다. 자, 사회복지 실천에는 이러한 체계 이론이나 생태체계 이론을 어떻게 적용해야 될까요? 앞서 얘기했듯이 어떤 한 학생을 치료하고 한 학생을 교정하는 것은 그 지역사회 전체를 다 교정을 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어느 하나만 영향을 미치지 않는다는 것이죠. 그래서 지역사회 문제의 원인을 시간적, 공간적 차원에서 조망을 해야 됩니다. 이것은 무슨 얘기냐? 우리가 어느 시간에 그 문제를 해결하느냐, 어느 시기에 해결하느냐, 이것도 중요한 것입니다. 다시 말해서 10년 전의 해결 방법과 10년 후인 지금 해결 방법은 다를 수 있다는 겁니다.
또 공간적인 건 뭡니까? 어느 지역에 따라 다르다는 것이죠. 이를테면 서울이냐 뭐 제주도냐 이게 다를 수도 있다는 것이고, 또 하나는 대도시냐 소도시냐 이런 것들이 다를 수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결국에는 우리 지역사회복지 실천에서는 지역 환경과 서로 상호작용한다. 지역사회와 환경은 개인은 끊임없이 상호작용한다는 그런 이론이니까 이것을 아까 우리가 서두에 왜 이 이론을 배운다고 했어요? 결국 여러분들이 사회복지 실천 현장에서 여러 가지 당면한 문제가 생길 거라는 것이죠. 그럴 때 해결하는 데 하나의 근거가 만들어줄 수 있는 하나의 계기가 될 수 있다. 이렇게 보는 것입니다. 네. 여기까지 체계이론과 생태체계이론 살펴봤습니다.